예, 사주에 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혼자서는 누구든지 이빨 빠지고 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이 자리에 수가 있으면 누구든지 이 자리가 본인입니다. 태어나나 천간이 본인, 이 자리가 수가 있고 또 봄에 태어난 사람은 목입니다. 그러면 수홍씨 같은 사람이 이 사람의 수를 만나면은 금생수, 수생목 하게 되면은 이 금고가 여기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목이 돼버리면 나무가 두 개 되는데 커져 버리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수하고 이 수가 합하게 되면 금생수, 수생목이 돼버려요. 이렇게 되면 수백억 벌어요. 이렇게 만나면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내가 필요한 글자가 상대가 가지면은 쉽게 얘기해서 내 팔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이 없단 말이죠. 그러나 상대가 수가 있어서 내 팔 역할을 해준단 말이죠. 그럼 내 팔이 있어서 밥도 먹고 다 하고 활동하고 좋잖아요. 팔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팔은 누구 거냐면 상대 거예요. 내 거가 아니라. 그래서 싸우게 되면 그 팔 가져갑니다. 안 가져갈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싸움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싸우면 내 팔만 없어져 버리니까. 그렇기 때문에 잘 싸우고 안 싸우고 또 쉽게 얘기해서 항시 나한테 팔을 있겠군이 해달라고 뺐습니다. <laughs> 잘해주죠. 항시. 그렇게 해서 이런 사람 이렇게 만나면 내가 이런 말을 하죠. 상대를 위해서 내가 죽을 수도 있다. 그럴 정도로 상대를 존경하고 사랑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결혼해서 60년, 70년, 80년 삽니다. 그럼 이렇게 잘 맞으면 200사도 깨떡없어요. 그러나 안 맞아버리면 지금은 쓰면 바로 뱉어봅니다. 바로 이혼입니다. 그래서 30, 40대가 4명 중에 하나 이혼이에요. 왜냐? 안 맞거든. 그러나 옛날에는 안 맞아도 그냥 살았어요. 아이 어쩌다 보니까 아이 낳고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고 그냥 살다 보니까 애 낳았는데 살다 보니까 안 맞고 하니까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살았단 말이죠. 제일 중요한 것은 관계를 안 하면, 쉽게 해서 밥을 안 주면 누가 이래? 딴 데 가서 밥 사 먹습니다. 뭔 얘기인지 알겠죠? 이 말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바람 피고요. 집에서 밥도 안 주는데 이뻐할 수가 누가 있어요? 말을 한마디로 존경스러운 말을 하고서 글박는 소리입니다. 뭐 일단 뭐 이렇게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말 안 맞아서 이혼한다고 그래요. 원인은 딴 데가 있는데. 그런 사람을 하도 보다 보니까 궁합에 대해서 제가 연구와 연구를 하다 보니까 박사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면 좋은데 안타깝다, 안타깝다. 선생님 어디서 구해요? 나도 참 어디서 구하냐.
그런데 이렇게 제가 그래서 하도 안타까워서 결혼정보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또 부자되라고 부자 결혼정보회사입니다. 철학관도 운영하고 부자 결혼정보도 운영합니다. 그래서 손님이 저한테 오셔서 내가 누구냐, 만약에 수홍씨가 왔다면 이 사람은 수가 필요하고 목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 사람 수가 만나면 이렇게 잘 됩니다. 말씀을 드려줍니다. 그럼 예, 이렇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 수를 맞은 사람 만나면, 그 사람만 만나면 내가 옆에 가서 끌어안고 말도 잘 나오고 좋았을 것이다. 만약에 아버지가 그렇게 하면 그렇고 어머니가 그렇게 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안 맞으면은 부자지간도 모녀지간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모녀가 왔는데 아, 잘 맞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모녀한테 첫 마디가 그랬어요. 당신 때 끌어안고 살지 했더니 예, 아주 미치겠어요 그러더라고. 안 맞아봐요. 끌어안기려면 너 저쪽에 있어 이래버린단 말이죠. 절대 모녀지간에 말도 안 해요. 안 맞으면. 그래서 사주상에 맞아야만이 모녀지간도 부자지간도 더군다나 더 부부는 평생 같이 몸을 같이 한 입을 쓰고서 자야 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어르신들이 싸움을 꼭 한 입을 덮으라고 그랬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해되실 거예요. 한 입을 덮는 거. 그걸 한 입을 덮고 나면 싸운 것이 0이 됩니다. 그러나 한 입을 못 덮으면 0이 아니라 거기서 싸움에 플러스가 돼버려요. 그럼 다음에 또 싸워야 돼요. 그래서 다 경험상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잘 맞는 사람을 맞춰야 되는데 어디서 맞추느냐? 저한테 오신다면 이렇게 되면 이게 수가 있어야 하고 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내가 누구냐부터 알고 내가 무슨 글자가 필요하다는 걸 알면은 거기에 맞춰서 사람을 구할 수도 있고요. 못 구하면 내가 구해줍니다. 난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을 구해서 결혼시켰어요. 아주 선생님 감사합니다. 맨날 나한테 오면 아주 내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죠. 학벌, 인물 아무 필요 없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예, <clears throat> 엄마가 자기 딸이 박사학위 받았어. 근데 남자가 대학 1학년 중퇴. 대학 나온 것도 아니야. 엄마가 난리 났어요. 그래서 내가 사주를 보니까 기가 막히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절대 안 됩니다. 학벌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딸은 수가 맞고 남자는 갑술이죠. 뺏상 마른 땅의 나무란 말이죠. 물만 줘버리면 그 나무 잘 큽니다. 그리고 토가 돈이기 때문에 물 주면 땅도 살아납니다. 그러면 돈 엄청나게 벌어요. 그 여자분으로 인하여 그 여자분도 이익돼야 되잖아요. 내가 수가 많아서 힘이 죽겠는데 남자가 물을 빨아가니까 내 몸이 가벼워지고 좋아진단 말이죠. 그럼 여자가 그게 현모양처예요. 다른 게 현모양처.
이렇게 좋으면 자동적으로 현명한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엄마한테 결혼시키세요 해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나중에 손자 낳아가지고 이름 지러 왔는데 그분 하시는 말씀이 학벌 아무 필요 없습니다. 금술 좋아야 됩니다. 그때 학벌 가지고 그 난리치더라 <laughs> 엄마가. 그러니까 모든 것은 경험을 해봐야 합니다. 그러나 살아봐서 안 좋아서 이혼한 것도 경험했다고 그런 경험은 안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좋은 짝을 만나서 평생을 잘 산다면 그렇게 행복했습니다. 돈도 수십억 벌죠. 벌면 재밌죠. 아주 즐겁죠. 어디 가든 손 꼭 붙잡고 다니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저는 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저한테만 오면 그런 사람을 맞춰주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냐부터 이야기해 줍니다. 아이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해주세요. 맞춰주면 아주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무실 비용밖에 안 받습니다. 왜냐? 한 사람이라도 이혼 않고 잘 된다면 나는 그만큼 보람을 느낍니다. 사람이 돈이 다 문제는 아니거든요. 보람만 느껴요. 그러면 나한테 와서 선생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그보다 더 좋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난 베푸는 사주입니다. 아까 수영이 베푸는 사주, 난 술이 있거든요. 술이 베푸는 사주예요. 베풀라고 해요. 그래서 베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오셔서 내가 많이 베풀겠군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사무실만 찾아오시면 내가 누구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만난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꼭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이 와서 이혼 없이 부자 되는 궁합을 만나서 결혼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